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우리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today's praise and worship. My name is Caroline Kim. Let's start by praying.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매 순간순간 살아갈 때마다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만 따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비록 우리의 목소리로 주님을 찬양하지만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바쳐서 주님만을 예배하며 주님만을 찬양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향한 우리의 찬양이 전국 방방곡곡 그리고 전 세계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전 미주 지역에 계시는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요일 4월 28일입니다. Hello to those of you that who is watching me from all over the world. Today is Wednesday, the April 28th. 예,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57편 8절입니다. 구약성경 842면에 있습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예, 우리 주님은 밤낮 구별 없이 우리가 주님께 찬양하기를 원해요.
그리하여 우리가 늘 기쁘게 자유롭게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다 합하여서 이 새벽에 오직 주님만을 기쁘게 찬양하여야겠습니다. 아멘. 예, 그런 의미로 우리 다 같이 힘차게 박수치면서 오 주여 나의 마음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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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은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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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찬양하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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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은 주님 나의 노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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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예수님을 찬양하리. 예, 오늘 하루도 주님을 뜨겁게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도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봬요. 사랑해요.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